마이크 테스트. 어, 중간중간 하나씩 되네. 그런데 어, 이렇단 말이죠. 구월 이십일일 오전 정확히 세 시에, 야, 오늘은 또 오전 세 시 정각이야.
すのまきじゃんけんパー。カタツムリカタツムリ。
<laughs> 오전 세 시 정각.
今日のわため。
응? 이 시작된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. 지금 보면 알겠지만 동영상을 재생할 수 없는 게 자꾸 뜨죠. 요거를 없애야지 조금 더 잘 보이겠구만. 왼쪽 화면에는 그 전부터 이제 재생이 되고 있던 그 전부터 재생이 되고 있던 방송 두 개를 계속 이렇게 켜놨어요. 이거 두 개는 계속 이 지랄이 시작되기 전부터 한 시간쯤, 언제야 이거? 두 시간 이 분? 어, 적어도 두 시간 이상 전부터 계속 켜놨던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지금 되고 있어. 이 일부러 그 소리만 뮤트해놨는데 뭐 그건 그렇다 치고, 그래서 지랄이 시작이 됐습니다. 어김없이. 씨발. 에, 구월 십팔일 세 시에 개지랄 시작된 거를 확인을 했고, 그리고 잤어요. 십사 시 사십 분쯤 자고 일어난 다음에 확인해 봤을 때 그때는 정상이었죠. 뭐 당연하죠. 구월 십구일 두 시 오십팔 분에 지랄이 시작된 걸 또 확인을 했고, 오전 아홉 시까지 문제가 지속 중인 걸 확인하고서 또 잤어요. 그리고 십칠 시쯤 깨서 자고 일어나서 문제가 없는 걸 확인하고, 그리고 오전, 구월 이십일 오전 세 시 정각에 또다시 이렇게 지랄이 시작된 걸 확인을 한 겁니다. 명쾌하죠? 씨발 진짜.
これは料理の成長物語。
족같아요.
はちゃまカレーは五つ星。スパイスマシマシ。
아주 매우 무척 족같아요. 오늘도 이렇게 개지랄이 시작된 걸 확인해서 증거 영상을 남겨놓습니다. 오늘 봐요 봐요 잠깐만. 오늘이 또 봐봐, 토요일이야. 금요일 저녁부터 했거든. 금요일 저녁부터. 그리고 금요일 저녁에 진짜 이쪽에 금요일 저녁에 보면은 아카이브, 아카이브를 보면 아는데 한 진짜 몇십 개, 한 이십 개를 이렇게 이렇게 이쪽에다가 이쪽에다가 해놨었어. 그때도 아무렇지도 않았거든요. 근데 오전 세 시가 딱 되니까 이래. 참네. 오전 세 시 정각부터. 진짜 이 방송들을 내가 죄다 한꺼번에 켜놓고 지금 그걸 했었는데, 음, 중간에 또 하나 성공했군. 이 많은 방송들을 여기에다 동시에 켜놓고서 내가 그때 했을 때 그때도 괜찮았는데, 아, 그때도 괜찮았는데, 어, 지금은 이거밖에 없다고. 하나, 둘. 그 다음에 여기에 이거 요거 요 쇼츠 영상 이거 자동으로 나중에 볼 영상에 추가해 놓은 거 이거밖에 지금 보고 있질 않아. 근데도 이 지랄이에요. 이 씨발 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히는데 진짜로 어디에다 신고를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어. 뭐 구글 코리아에 직접 그 쳐들어가야 되나? 뭐 어디에 이런 거를 어디에 뭐 신고하는 것도 없잖아요, 유튜브는. 뭐 어디 제대로 고객센터에 이거 해봤자 고객센터에 뭐 있나? 고객센터에 뭐 해봤자 뭐 이씨 뭐가 있어야지. 봐봐, 이런 것, 이런 것들이라니까? 일단 이것도 한번 해보긴 해봐야겠네. 빨리 진짜. 근데 진짜로, 음? 이 유튜브 프리미엄 중단에 대한 페널티가 아니면 뭔지, 그게 아닌, 그거 말고는 짐작가는 게 진짜 아무것도 없어. 그거 말고는 진짜 짐작가는 게 아무것도 없어. 음, 이번에 이거는 하나는 되네.
ダディ ダディと最後まであなたに委ねて。
봐요. 요거를 그냥, 그냥 그저 같은 이 창에서
ダディダディ
같은 창에서 계정만 바꿔도 아무렇지도 않게 잘 되거든요. 그리고 시크릿 창에서 다시 말해서 로그아웃만 해도 아무 문제 없이 되고. 씨발 존나 족같아. 개 씨발 족같아. 오늘도 증상이 나타난 증거를 아, 남겨놨으니까. 아, 씨발 족같아라.